좋은 아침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전절에서는 이 초대교회 유대교에서 개종한 기독교인들이 고난의 큰 싸움을 용기 있게 감당했던 것에 대해서 언급했는데요. 읽었던 본문에서는 그들에게 이제 그러한 담대함을 끝까지 버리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 이 담대함에는 큰 상이 따른다고 명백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도 친히 말씀하신 내용이죠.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어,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버릴 때에 너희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어, 분명히 복이 있으니 도리어 어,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 뛰놀라. 너희 상이 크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패를 버리면 어, 용사가 아닌 것처럼 담대함을 버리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담대할 수밖에 없는 어, 존재입니다. 자, 이어지는 어, 내용 삼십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삼십칠 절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담대함과 더불어 어, 이제 기록자가 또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어, 영적인 미덕은 인내입니다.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 하더라도 바로 어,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기대로 말미암아 박해를 이겨낼 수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사실 재림이 그들의 생각보다 지연되어지자 커다란 좌절감을 느끼고 이것이 또 어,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한 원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고 하시며 어, 이 그리스도께서는 정한 때에 반드시 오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한 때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길 수 있다는 것이 성경에서 거듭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린 후에 열매를 맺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합니다. 담대함과 인내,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놓지 않아야 될 두 가지 중요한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삼십팔 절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제 저자는 고난 속에 있는 의인이 어, 가져야 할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구약의 중요한 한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잘 아는 하박국의 말씀이죠. 하박국서는 이제 그 이 유다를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의기양양해 할 이 교만한 갈대아인과 또 패배를 맞이하였지만 어, 그거로 인하여서 겸손해지면서도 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향한 믿음을 놓지 않는 의인을 대조하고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 내용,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인용구, 어, 이 교만한 자는 어, 이제 그 거짓되고 교만한 자들은 어스되고 하지만 그들은 죽을 것이고, 또 교만한 자의 반대말, 어, 부정직한 자의 반대말, 어, 정직하고 겸손한 자들은 지금은 고통스러워 보이지만 그들은 반드시 살 것이다라는 이 인용구를 가지고 어, 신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앞에서, 현실 앞에서 교만해진 자는 사실은 마음은 이미 죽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잃어버린 자 같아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진정으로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 결국은 그가 영원히 살아있는 것처럼 모든 영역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현실 앞에서 마음이 위축되어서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삼십구 절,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의인은 현실 앞에 역경에서 위축되어서 후퇴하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담대함과 인내를 지니고 겸손하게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이런 어, 겸손한 믿음을 가진 자는 절대로 파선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이런 사람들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어, 고난의 원인, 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 이 고난의 원인인 악과 이, 이 죄를 분쇄하고 어, 영혼을, 자기 영혼을 지킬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교만한 자는 거짓되게 어, 살다가 죽음에 이르지만 겸손한 자는 하나님 어, 신뢰하면서 살다가 어, 생명에 이른다는 이 하박국의 말씀 붙잡고 오늘도 겸손함으로 어, 또 이 신뢰함으로 주님 앞에 서다가 <clears throat> 생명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승리를 아는 자로서 결단코 담대함을 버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또 저희들은 이 크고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도래, 우리 내면에서부터 열매 맺고 온 세상에 열매 맺을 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믿는 자로서 또 인내를 절대로 내어놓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담대함과 인내로 또 믿음과 겸손함으로 <clears throat> 주님 의지하는 자로 끝까지 서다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사오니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